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부위에 생기든지 간에 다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특히 이 발에 생기는 이런 통증과 변형은 우리의 이동의 권리를 제한하고 활동을 제한하게 되기 때문에 이 무지외반증이 어느 단계 이상 진행을 하게 되면 삶의 질이 많이 저하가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골든타임 라이브 오늘 어, 준비한 내용은 무지외반증에 관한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최근에 하고 있는 최소침습 교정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지외반증이라고 하는 질환은 워낙에 흔하기 때문에 주변 분들 중에서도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흔하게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무지는 우리가 엄지발가락을 의미하는 용어죠. 그렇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이라는 것은 엄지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는 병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엄지발가락이 휘는 현상이 나타나고 어, 돌출된 뼈 부위가 이제 생기게 되고요. 변형이 조금 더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아래쪽 사진과 같이 이제 두 번째 발가락 밑으로 엄지발가락이 파고드는 이런 이 차 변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많이 진행이 된 예, 진행성 무지외반증이 되겠죠. 자, 그러면 무지외반증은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지 이 사진을 한번, 아, 일러스트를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좌측이 정상적인 발이라고 한다면 이제 우측이 무지외반증이 진행한 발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어, 엄지발가락이 외측으로 휜 거는 맞죠. 그래서 요거를 보통 우리가 무지외반증의 전형적인 모양이라고 이해하시고 있는데, 사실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요 중족골이라고 하는 발등뼈가 안쪽으로 휘는 현상이 되겠어요. 어떻게 보면 이 중족골, 이 발등뼈의 내측 변형이 이 무지외반증에 있어서는 조금 더 근본적인 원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족골이 안쪽으로 휘면서 이 차적으로 엄지발가락이 바깥으로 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을 교정한다는 것은 사실은 엄지발가락만 교정하는 것은 아니고 이 발등뼈, 이 중족골의 변형을 교정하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하다. 어, 이 점을 사실 이해하고 있으셔야 이 무지외반 교정 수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무지외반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엄지발가락 마디가 돌출되면서 신발하고 마찰되고 부딪히고 하는 과정에서 지속적인 이런 염증성 통증을 나타나는 경우가 흔하게 있고요. 또 하나는 일 번 발가락과 이 번 발가락이 서로 계속 부딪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발생하는 통증 혹은 뭐 굳은 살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 측면, 엄지발가락이 살짝 돌아가면서 이 옆에 측면이 바닥하고 계속 부딪혀서 생기는 굳은 살과 통증이 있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재밌는 거는 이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의 앞꿈치에 발생하는 굳은 살과 통증이 되겠습니다. 이 앞꿈치 통증과 굳은 살 때문에 이게 잘 낫지가 않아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 어, 잘 살펴보면 이 무지외반증이 있는 경우가 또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지외반증이 있으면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요 앞꿈치 부위가 너무 과도하게 체중이 실리면서 굳은 살이 생기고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것도 특이적이진 않지만은 무지외반증에서 동반될 수 있는 그런 소견이 되겠습니다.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부위에 생기든지 간에 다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특히 이 발에 생기는 이런 통증과 변형은 우리의 이동의 권리를 제한하고 활동을 제한하게 되기 때문에 이 무지외반증이 어느 단계 이상 진행을 하게 되면 삶의 질이 많이 저하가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무지외반증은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는 것인지를 한번 저희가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서 보시는 게 이제 정상적인 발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발의 모양을 가지고 우리가 태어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무지외반증으로 조금씩 진행을 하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엄지발가락만 휘는 게 아니고 이 첫 번째 중족골 이 같이 휘는구나, 이것도 하나의 원인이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 그림을 가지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뭐 짧게는 몇 년 안에 진행이 될 수도 있지만 또 길게 보면은 뭐 이십 년, 삼십 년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진행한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적절하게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 무지외반증 변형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뭐 외상이나 이후에 단기간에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경우는 뭐 이십 년, 삼십 년 아주 긴 시간 동안에 진행이 되는 그런 변화이기 때문에 뭐 이것을 뭐 단기적으로 뭐 보조기를 착용한다거나 스트레칭이나 뭐 도수치료 같은 걸로 근본적인 해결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아주 만성적이고 장기간에 걸쳐서 어, 진행이 된 변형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중족골의 이 머리 부분을 뼈를 깎고 정상적인 위치로 옮기는 수술을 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바꿔주는 겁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좋은 위치가 확인되면은 이 금속 나사로 고정을 하고 튀어나온 돌출 부위를 깎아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정상적인 발의 모양을 이런 식으로 다시 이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을 교정하는 수술 방법은 대단히 다양해서 뭐 백여 가지가 넘는다라고 이제 보고가 되고 있고, 뭐 환자마다 또 집도하는 의사마다 각자 선호하는 방법을 가지고 최적의 이제 수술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뼈를 깎는데 어느 위치에서 깎느냐, 아니면 어떤 모양으로 깎느냐, 어, 이런 차이 등으로 인해서 수술 방법의 차이가 생기는 것이지, 근본적인 교정의 원리는 지금 보여드린 이 화면과 같이 진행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어, 기본적인 원리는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했고요. 하지만 이 절골, 뼈를 깎는 과정이나 교정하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서 아, 전통적인 방법이 있고 최소 침습적 교정술이라고 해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이제 새로운 방법이 있고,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통적인 교정 절골술 같은 경우에는 이 위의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비교적 긴 절개를 가하고 뼈와 관절 부분을 완전하게 노출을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뼈를 깎고 위치를 변화시키고 나사를 박고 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요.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 최소 침습적 교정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긴 절개를 가하지 않고 꼭 필요한 부위 몇 군데, 보통 한 네 군데 정도의 작은 이렇게 칼금을 가하고 그 부위를 통해서 뼈를 깎고 교정하는 과정을 모두 수행을 하게 됩니다. 엑스레이상에서 보이는 뼈의 교정 방식은 동일하지만 절개와 박리, 그리고 중요한 구조를 노출시키느냐 그렇게 하지 않느냐의 차이에 따라서 전통적인 방법과 최소 침습 교정술이 구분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전통적인 수술 방법은 뼈를 깎을 때 이렇게 큰 절삭기를 사용을 해요. 톱 모양으로 되어 있고 톱이 좌우로 이렇게 진동을 하면서 절골을 하는, 그래서 큰 시야가 필요합니다. 크게 절개하고 정상적인 조직을 다 박리하고 들어가서 수술할 수밖에는 없어요. 정상적인 조직을 많이 상처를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통증의 정도도 커지고 또 재활이나 보행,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과정도 아무래도 지연이 될 수밖에는 없었죠. 하지만 최근에 이용하는 최소 침습적 수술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작은 칼끝만 가하고 공간을 통해서 이렇게 작은 가느다란 침 모양의 미세 절삭기를 삽입을 합니다. 이걸 가지고 뼈를 절골하고 옮기고 하는 것을 다 수행을 하게 돼요. 그 외에 정상적인 조직을 건드리지 않아도 원하는 위치 모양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소 침습 수술법은 정상적인 조직 의 손상이 최소화되고 통증이 감소하고 재활이 빨라지고 보행을 일찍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작은 절개 두 개를 통해서 뼈를 깎고 나머지 또 작은 절개 두 개를 이용해서 금속 나사로 고정을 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어떤 차이와 장단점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전통적인 무지외반증 수술에서 가장 큰 문제는 통증이 되겠죠. 무지외반증 수술하게 되면은 엄청 고생한다, 이렇게 이제 세간의 인식이 되었죠. 그만큼 무지외반증 수술은 기본적으로 이제 뼈를 깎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 과정이 좀 고통스럽고 회복이 지연이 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정상적인 조직의 손상이 피치 못하게 이제 동반되기 때문에 그로 인한 통증이 더 커지고 보행이 늦어지고 장기간 병원에 체류해야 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죠. 또 한 가지 전통적인 이 절개식 수술의 문제는 상처 주위 합병증이 많이 생겼어요. 감염이 된다거나 괴사가 된다거나 상처 치유가 지연이 돼서 뭐 몇 주 동안 관리해야 된다거나 이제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던 것이, 이 발이라고 하는 부위 자체가 워낙에 혈액순환이 떨어지거니와 특히 이 엄지발가락 요 발등뼈 부분은 연부 조직이 굉장히 불량한 위치이기 때문에 상처의 합병증이 잘 발생할 수 있는 취약한 부분, 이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외반증 수술하고 나서 상처가 덧나거나 잘 낫지 않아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그리고 이거 절개를 많이 하고 이 밸런스를 맞추는 과정에서 이 밸런스가 잘 맞지 않아서 이 엄지발가락이 오히려 반대로 내측으로 이렇게 휘는 이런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도 뭐 드물지만 생길 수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최소침습 수술법을 쓰게 되면은 이제 절개식 수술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최소침습 수술법을 하게 되면은 절개가 거의 이제 작은 칼금 정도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상처, 수술 흉터가 거의 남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아주 작은 상처를 통해서 들어가고 뼈, 인대, 힘줄 같은 정상 조직을 손상시키는 부분이 아주 극소화되기 때문에 합병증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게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요 침 형태의 아주 가느다란 절삭기를 사용하면서 이제 이런 절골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은 이런 칼끝만 가지고도 원하는 모양을 잡을 수 있게 수술 기구와 수술 방법이 발전을 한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급성기의 어, 통증만 어, 하루 이틀 정도 가라앉게 되면은 이렇게 특수한 신발을 신고 어, 아주 조기에 이제 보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퇴원도 일찍 할 수 있고 일상생활의 복귀도 조기에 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이 수술 방법을 보통 우리가 환자분들한테 설명하기 좋게 숫자 이 세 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일단 절개, 봉합 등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수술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에 끝낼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통증 정도가 심하지 않고 또 상처 관리가 거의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입원 기간도 이틀 정도면 충분히 수술을 진행할 수 있고, 또 수술 후 이틀째부터는 보행이 가능할 만큼 이 통증이 가, 가라앉고 또 조기에 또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수술 방법이라고 해서 보통 숫자 이 세 개를 가지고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요 최소침습 수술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 무지외반증의 수술에 대한 어떤 그 거부감이 좀 많이 있으셨죠. 왜냐하면은 너무 고생했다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수술 꼭 해야 되나, 정말 수술 미루고 미루고 기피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됐는데, 아, 최근에 이 최소침습 수술법이 이 도입이 되면서 통증도 감소하고, 어, 합병증 비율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보행도 뭐 이틀째는 이제 보행할 수 있을 만큼 조기 보행이 가능해졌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일상생활 혹은 일상 직업 복귀가 빨리 가능해졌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수술에 대한 어떤 그 거부감이나 이 수술에서 생기는 어떤 이 부담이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다. 예, 이렇게 정리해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질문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